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인 주제에 들어가기에 앞서 몇 가지 소식을 간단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김어준 총수가 오랜만에 복귀를 했죠. 일합시다가 민주당을 연상시킨다? 이것은 참신한 상상력이고 협박 안 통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들의 터무니없는 말장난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대처를 한 건데요. 참고로 지금 서울 서부지검 형사 오 부에 해당 사건이 배당돼서 수사에 착수됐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진짜 이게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눈여겨 지켜보겠습니다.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건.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공유를 드리긴 했지만 저희 첫 유스타즈 활동 먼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소식인데요. 최근 화재 피해를 입은 한 청년을 만났습니다. 갑작스러운 화재 사고로 인해 집이 홀라당 타버렸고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데다 일흔 살이 넘으신 아버지께서는 심장질환으로 중환자실에 계신데 매우 위독하시다고 합니다. 친형은 중증 장애로 인해 복지관에서 요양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하루아침에 집이 홀라당 타버린 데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도 쉽지 않아서 이걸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에 저희가 백만 원을 지원했지만 사실 터무니도 없는 금액이고요. 스물두 살로 갓 사회에 진출한 한 청년이 홀로 감당하기엔 너무나 무거운 그리고 암담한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게도 이 과정에서 민주당 오영환 의원님이 많은 조언을 전해주셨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소방관 처우 개선을 위해 연락을 드렸던 건데 화재 피해 가정에 대한 자세한 말씀을 해주셨고 이후로도 끝까지 방향과 조언을 남겨주신 덕분에 저희도 청년을 잘 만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저희 활동만으로 모든 이들을 그것도 지속 가능하게 지원할 수는 없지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예정이고요. 댓글에 짧은 영상도 첨부해 두겠습니다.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직접 인터뷰를 했고요. 훗날 태권도 지도자를 하고 싶다는 이 청년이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저 또한 꾸준히 소통하고 관심을 가질 예정입니다. 오후에 각종 커뮤니티에 해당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직접 감사 인사까지 남겼는데요. 관심 가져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후원까지 해주셔서 어떻게 감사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떤 상황이 오든 굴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꿈을 이루겠다고 이렇게 감사하다는 목소리를 전했는데요. 그래서 제 오십만 원과 저희 단체 오십만 원 총합으로 백만 원을 보내드렸고 이렇게 해당 학생의 계좌를 댓글로도 고정해 놓겠습니다. 혹시 지원할 분들이 계시면 일월 이십일 수요일까지 학생 계좌를 통해 직접 도움을 건넬 수 있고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보며 저 또한 정말 뭉클함을 느끼고 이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연초에 따뜻함을 함께 나누고 선한 영향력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제가 받은 선한 영향력들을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격적인 주제입니다. 오전에 단독으로 김종인 씨가 오세훈 씨한테 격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내분 제대로 일어나고 있죠. 최근 오세훈 씨가 안철수 씨한테 국민의힘에 입당하라며 조건부 출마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세상에 그런 게 어딨냐라고 저렇게 질타를 했다고 전해졌고요. 지금 저게 말이 되느냐 라면서 김종인 씨가 격노를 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걸 보고 격노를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세훈 씨는 명분과 실리를 다 챙겨야겠다 욕심내다가 뼈를 맞은 것이죠. 자기 출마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바깥에 있는 안철수 씨를 저렇게 끌어들였다는 판단으로 작심 비판에 나선 거로 해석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당 지도부와 소통과 논의도 없이 저렇게 앞서간 데에 대해서 불쾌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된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런 비슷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을 두고 콩가루 발상이라고 김종인 씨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무쪼록 이에 대해서 김종인 씨는 명확히 자꾸 선을 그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당연히 굴욕적입니다. 국민의 입장에선 굴욕도 이런 굴욕이 없죠. 서울시장도 끌려다녀, 대선도 끌려다녀. 애초에 저기에 어떤 미래가 그려집니까? 인물도 맨날 구시대적인 인물 계속 거론하고 틈만 나면 자기네들끼리 그렇게 싸움만 하는데 미래에 대한 어떠한 대안도 제대로 보이지 않은 게 그들의 현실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남을 비난하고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고 본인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걸 명확히 밝히지 않으면 우리 시민들의 의식이 굉장히 올라갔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싫다고 혹은 민주당이 싫다고 저들을 찍어주는 게 아니란 걸 아직도 모르나 봅니다. 언제적 방식으로 정치를 하고 있는지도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고요. 자업자득인 셈이죠. 이렇게 시대가 변했으면 당연히 의식도 변하고 정치도 변해야 되는데 입만 열면 옛날처럼 막말만 하고 있고 먹히지도 않는 언플질에 가짜뉴스 가지고 얼마나 또 국민들을 피곤하게 만듭니까? 많은 비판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든 말든 안철수 씨는 열심히 국민의힘 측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고 있죠. 오늘은 또 홍준표 씨를 깜짝 만남을 했다고 전해졌는데요. 동화사를 찾았는데 아주 우연히 홍준표 씨와 안철수 씨의 방문 시간이 겹쳤다는 겁니다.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사진이 올라오기도 했는데, 야, 참 진짜 우연의 일치다. 그렇죠? 지금 안철수 씨를 보면 김동길, 홍준표, 이언주 씨 등 김종인 씨가 뭐라고 하든 말든 영향력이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김종인 씨 입장에선 엄청난 굴욕이고요. 게다가 이 주 중으로는 오세훈 전 서울시장도 만난다고 하는데 또 만나서 당대당 통합 얘기를 하면 앞에 김종인 씨 얘기는 뭐가 될까요? 내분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안철수 씨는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완전히 구시대적인 정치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안철수 나오면 thank you 이런 얘기가 왜 나오겠습니까? 물론 민주당이 안철수 씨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죠. 민주당은 어떤 정책으로 승부할지, 박원순 전 서울시장님의 뒤를 이어 어떻게 시정 철학들을 계승해 갈지 등등, 특히나 전국 지자체에서 청년 정책 관련해서 가장 활성화됐던 곳이 서울시입니다. 서울시에는 청년청까지 만들어져서 청년들이 직접 예산에 대해서 목소리 내고 적극적인 활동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점도 저는 부각해서 눈여겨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김병욱 씨 관련해서 불미스러운 일이 없었다라며 이렇게 피해 당사자로 지목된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본인은 피해를 받은 사실이 없으므로 피해자란 표현을 삼가주길 바란다고 요청해왔다고 전했는데요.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은 가세연입니다. 가세연에서 애초에 시작했고 이후로도 법적 조치를 한다고 했을 때에도 계속 비아냥대고 조롱하던 게 가세연이었고요. 이에 김병욱 의원은 가세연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하며 추잡한 요설로 많은 분들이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다고 강력하게 대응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언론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김 의원을 향해 비판을 쏟아낸 더불어민주당과 대구 경북 지역 여성시민단체 등은 사실관계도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비난부터 하고 나섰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거로 보인다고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애초에 이 문제를 키운 가세연에 대해선 왜 제대로 된 얘기가 없고, 둘째로 언제부터 저들이 저렇게 팩트체크에 열심히 했습니까? 민주진영을 향한 온갖 가짜뉴스와 막말에 대해서 저런 식으로 보도한 적 있습니까? 조국 전 장관님 때 어땠습니까? 그리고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분이 명확히 드러나기 전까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많은 시민들 또한 비슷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박원순 전 서울시장님한테 기자들이 어떻게 했는지, 여성단체와 국민의힘 등에선 어떤 식으로 주장해왔는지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든 말든 가세연에는 오늘 이혜훈 씨가 직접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참고로 보수주의자들 중에서 가세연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게 과연 좋은 건지, 결국엔 중도를 표방하면서 계속 우클릭하는 국민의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부 분열은 더 거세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나저나 김종인 씨가 엄청난 굴욕을 당하고 있는데 이 또한 꾸준히 집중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